혹시 우리가 사귀고 있는 사람이 원래부터 바람기가 있었는지 혹은 바람 피울 가능성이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바람 가능성을 73%나 예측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주변에 바람 피운 친구가 있다. 이거는 정말 친구 유유상종 과학입니다. 그래서 매일 나이트클럽을 가서 혹은 매일 클럽을 가서 여자를 만난다거나, 그리고 바람을 피우다가 걸린 친구가 주변에 있다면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바람 피울 생각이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바람 피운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생각이 바뀌어요. 그래서 쟤도 지금 바람인데 안 걸렸네? 그리고 연애하네? 그럼 나도 여자친구 한번 만들어 볼까? 혹은 애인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영향을 미치게 되죠. 원래 주변 사람들이 영향을 미치는 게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주변에 바람 피우는 친구가 많다면 이 사람도 바람 피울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 친구들로 하여금 생각이 바뀌고 그들이 또 이성을 소개시켜 주거든요. 자, 바람 가능성을 예측하는 두 번째 행동입니다. 바람 피운 경험이 있다. 한 번도 바람을 안 피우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한 번만 바람 피운 사람도 없고 한 명하고만 바람 피운 사람도 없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성분들 중에 나는 유부남을 만나고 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남성분 중에 나는 유부녀를 만나고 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의 불륜 상대방이 나 하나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보통 2명, 3명씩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사귀면서 양다리, 세다리 뭐 요런 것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헤어지기 전에 헤어지는 마음을 먹고 그리고 나서 갈아타기 할 사람을 만나거나 혹은 사귀고 있는데 누군가가 마음에 들어서 이 사람과 헤어지고 그 사람하고 사귀는 것, 이런 게 사실 바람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갈아타기도 바람이다. 왜냐하면 완벽하게 헤어지고 난 이후에 사귄 게 아니라 헤어지기 전에 만났고 그리고 이 사람 때문에 헤어짐을 결정을 했다면 이거는 바람인 거예요. 그래서 갈아타기도 바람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나는 남자친구랑 헤어질 거야, 여자친구랑 헤어질 거야 이런 마음을 먹고 새로운 사람을 자꾸 물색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괜찮은 사람이 있어. 그럼 그 사람한테 막 대시를 해요. 그리고 여자친구랑 헤어질까 말까 막 그 분위기를 안 좋게 만들죠. 그리고 나서 이 사람하고 잘 안 되면 다시 돌아가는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바람을 피운 경험이 있거나 갈아타기 경험이 있다 그러면 사실은 이 사람들도 다 바람을 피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사실 이 바람이라고 하는 게 이성적이거나 논리적인 게 아니에요. 굉장히 충동적이고 감성적이고 감정적이기 때문에 아무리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서 저 사람 너무 좋아 보여 하더라도 기존에 있었던 관계를 굳이 깨지 않고 더 단단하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결국 충동 조절 능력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굉장히 가슴 떨리고, 그리고 저 사람 사귀고 싶고 여자친구가 있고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다면 충동 조절의 문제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에도 충동 조절을 이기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입니다. 바람에 대한 태도를 확인하셔야 돼요. 바람에 대한 태도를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뭐냐면 우리가 TV를 보다 보면 어우 왜 저렇게 바람을 피나 모르겠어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옆에서 반응이 아우 한 번 정도 실수할 수도 있지 이렇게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아유 남자가 한 번 정도는 바람도 피우고 다 그래, 본처는 원래 안 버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한다거나, 뭔가 바람 혹은 불륜과 관련된 대화가 나왔을 때 그 대화에 그럴 수도 있지, 한 번 정도 용서해줘야 되지, 그런 건 실수지 이런 식으로 좀 용인되는 듯한 뉘앙스를 풍긴다면 바람 피울 가능성이 높아진다. 하지만 바람을 피울 생각이 없거나 바람을 피우는 걸 용인 못하거나 자기도 바람 피울 생각이 없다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단호해요. 아니 바람은 피우면 안 되지, 헤어지고 나서 만나야지, 무슨 일이 있어도 가정은 지켜야지, 아무리 그래도 연인 간에 사귀는 사이에서 서로 신뢰관계가 있어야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동 조절 능력이 낮으면 그러면 바람의 가능성이 있기는 하지만 적어도 말로써 자기의 신념을 계속 되뇌이는 사람들은 바람을 피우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그런 경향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람 피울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 네 번째가요, 물건에 금방 질립니다. 이미 있는 물건인데 새로 사고, 그리고 지갑도 새 건데 또 사고 또 사고, 예쁘니까 또 사고, 편하니까 또 사고, 저것도 마음에 드니까 또 사고, 있는 물건인데 계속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은 이거는 새로운 물건을 봤을 때 기존의 물건보다 더 좋아 보이니까 새로 사는 거기도 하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것들을 질려서 새로운 것들로 바꾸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사람으로 치면 뉴페이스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바람을 피우지 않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일단 물건을 하나를 사잖아요. 그럼 10년이고 100년이고 진짜 계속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낡아 떨어져도 아유 뭐 그냥 있는 건데 뭐 그냥 우리 이것만 있으면 되지 뭐 이러면서 계속 사용을 하시는 분들, 안 질리는 거죠. 오래된 물건을 더 익숙하게 생각을 하고 오래된 것을 더 편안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하지만 이 편안하게 생각한다라는 건 인간에게도 똑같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꾸 뭔가를 바꾸려고 하는 건 새로운 것을 더 좋아하는 성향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물건에 금방 질려서 물건 새로 사는 것도 그 안에 들어가고요. 음식도요, 새로운 음식을 계속해서 탐색하려고 하는 이런 개방성이 높으신 분들도 굉장히 높은 확률로 바람 피울 가능성과 연결이 된다. 그래서 물건을 자주 사고 자주 바꾸고 있는 것도 계속 바꾸는 사람들은 애인이나 배우자도 금방 질린다. 다섯 번째가요, 길을 잘 찾는 사람. 뇌과학에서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가정적인 쥐와 바람기가 있는 쥐를 뇌를 대조를 해봤을 때 바람기 있는 쥐가 공간 학습 능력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 많은 이성을 만나기 위해서 이 여자를 만나고 저 여자를 만났을 때 그것을 기억을 해야 되거든요. 그 기억력이 굉장히 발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바람은 피는데 사실 안 걸리면서 바람을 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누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본인이 아버지가 어떤 집에 데리고 갔대요. 그래서 가가지고 놀러 갔는데 어렸을 땐 그 의미를 몰랐는데 어렸을 때 딱 갔는데 그 모든 집의 구조, 그리고 집의 물건의 위치, 그리고 제품, 이 모든 것들이 자기네 집하고 똑같더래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그게 뭔지 인지를 못했었는데 성인이 되고 나니까 아, 아버지가 두 집 살림을 했는데 혹시라도 다른 위치에 있으면 헷갈릴까봐 동일하게 배치시켰구나, 이걸 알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익숙한 것과 새로운 것, 이 두 가지 중에서 익숙한 거는 우리의 뇌를 사용하지 않지만 새로운 건 우리의 뇌를 끊임없이 사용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것을 끊임없이 사용하기 때문에 특히 가는 길, 기억 이런 것들을 계속 기억해 놔야 되기 때문에 계속 신경 쓸 수밖에 없죠. 그래서 나의 집중이 분산되어 있는 경우들도 많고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념일을 잊어버린다거나 혹은 이런 것들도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많은 이성을 만나기 위해서 공간 합성 능력이 발달했다. 그 얘기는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길을 못 찾는다 그러면 감사히 생각하세요. 아, 이 사람은 바람 피우지 않고 가정적일 수 있겠구나, 그럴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람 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뇌과학적으로도 있고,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과 관련해서 유유상종인 경우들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거를 통해서 바람기를 예측하는 게 무려 73%나 된다고 하니까요. 아마 이것들을 보시고 바람 피는 거 아니야? 자꾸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가능성이 높고 예측이 가능하지만 현재 바람 피는 게 아닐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